자, 39번 같이 보겠습니다. 즉흥적인 결과인 아프리카 부족 음악. 그래서 African Tribal Music, an improvisational, 뭐 즉흥적인, 뭐 약간 임의적인 이런 뜻이에요. 자, 하면 결과이다. 자, 첫 번째, 자, 대조구조를 갖고 오기에 서양 음악부터 갖고 와요. The West. 자, 하면 서양에서 자, 개인적인 작곡가들은 써요. 자, 음악을 자, long before예요. 훨씬 더 전에 쓰는데 이 음악이 연주되기 전에. 그러니까 약간 좀 계획을 철저히 한다. 자, the patterns, 형태라든가 멜로디인데 우리가 듣는 멜로디들은 자, 듣다 뒤에 타동사가 앞으로 나가면서 생략됐죠, 목적어. 자, 그래서 멜로디들은 are 복수, 자, pre 이전에요. 이전에 계획되어지고 그리고 intended 의도되어져 있다. 그래서 의도도 적어놓을까 여기? <laughs> 의도. 의외로 기초 단어가 약한 학생들이 많아갖고. <laughs> 자, 몇몇의 아프리카 부족들은 이게 아까 전에 서쪽 음악과 이제 아프리카 음악 두 개 이제 비교 대조 구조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versus로. 자, 몇몇의 아프리카 부족 음악은 그러나 이제 대조해주죠. 자, result 결과인데 from 자, collaboration 협력, 협연은 그래서 협력인데 자, by players 연주자들의 자, on the spur of the moment. 그 spur 뭐 박자인데 of the moment 뭐 박자의 순간이란 말은 있으면 찰나의 순간 이런 뜻이에요. Split second 뭐 이런 뜻. 그 다음 the patterns. 자, 하면 patterns가 주어고요. 복수. heard가 후치 수식해줘서 그냥 부연 설명이에요. 다음에 얘는 자, are이 복수 여기 좀 많이 떨어져 있죠, 여기까지. 자, 패턴들은 자, 들려지는 자, whether A or B는 삽입이요. 버려도 상관없어요, 사실. 자, 그들이 자, silence 그러면 조용하단 말은 휴지라고 좀 똑똑한 뭐 우리 코 푸는 휴지 아니고 그래서 잠깐 멈추는 기간이에요. 모든 이 연주자들이 rest 쉴 때 박자에 자, 혹은 자, accented beat든 박자를 강박 있게 맞추든 박자든 땅땅땅땅 친단 말이죠. 자, 모두가 함께 연주할 때 자, 놀던 연주하던 are not planned예요. 누가? 아프리카 부족 음악은 계획된 게 아니고 그 다음 serendipitous 좀 어려운 단어 썼는데 자, 뭐 by chance 혹은 accidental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연한 결과이다. 이런 거 내면 뭐 거의 뭐 주관식으로 내면 우리가 멘붕 오겠죠. 안 외워놓으면. 자, when overall 전체적인 자, 이 휴식기가 나타날 때 자, on 박자 4박자와 13박자에 자, 이것은 not이에요. 중요한 거는 not because 각각의 each 단수 취급. 음악가들이 생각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on beat. 그러면 박자인데 4박자, 13박자에 내가 쉬어야지 라고 직설화법을 썼죠. 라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자, rather 오히려. 그래서 rather는 우리가 다소란 뜻과 오히려 뜻을 주는데 이렇게 오히려 할 때 약간 역접의 접속사 느낌을 줍니다. 자, 오히려 자, 이 박자는 아니, 박자 아니죠. 여기서는 휴지죠, 휴지. 아까 전 휴지, 코 푸는 휴지 말고 쉬는 것은 <laughs> 발생되는데 랜덤하게 임의적으로. 자, as the pattern. 자, as는 시간절로 잡고요. 자, 패턴인데 of the player. 자, 이 연주자들의 패턴이 자, converge up. 자, converge up이 합쳐져 갖고 모이다 뜻이에요. 자, 모일 때 자, 동시에 휴식으로. 지들이 계획 없이 나는 쉬어야지 했는데 다 쉬어버린 거죠, 맞죠? 게으른 음악은 아예 그냥 연주를 안 하겠죠, 그러면. <laughs> 게으른 사람들은. 자, 음악가들은 아마도 자, 아마 as as 사이에 surprised 형용사 썼어요. 과거분사에. 그래서 비동사 뒤에 형용사 썼고요. 자, ly 이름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their listener, 청중만큼 놀래요. 이 새끼들 뭐 하는 거죠? 다 쉬고 있어. 자, to hear 해서가 앞에 나오는 surprised라는 형용사의 부연 설명해주는 이 원인의 부사용법. 정확하게는 형용사 수식의 부사용법이죠. 자, 왜 쉬어? 아, 왜 놀래? 아, 들어서 why에 대한 설명. 자, 그 침묵을 자, at the beat인데 4와 13박자. 이 새끼들 계획도 없이 다 한꺼번에 갑자기 뭐 mind reader도 아니고 맞죠? 텔레파시가 통한 것도 아니고. 자, 확실히 자, that surprise는 갑자기 놀란다 그랬죠. 그래서 지시대명사 문제, 아, 지시가 아니고 그래서 <clears throat> 문장 단락 문제로 낼 수 있겠죠. 자, 그러한 놀라움이라는 것은 자, A 잡고요. 자, one이 보어로 다시 자, of the joys 기쁨 중에 하나예요. 자, 음악 부족의 음악가들이 경험하는 계획 안 했는데 갑자기 탁 오면 어때요? 갑자기 다 놔두셨는데 놓두셨냐? 이렇게 되면 놀란단 말이죠. 자, in making their music 그들의 음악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임의적인 요소가 기쁨을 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까 여기 자, 이 아프리카 몇몇 부족은 음악의 결과는 뭐야? 협력 협연의 결과는 뭐 찰나의 순간에 협연이다. 찰나의 순간에 막 우연한 약간 이런 느낌을 준다. 그래서 즉흥적인 결과인 아프리카 부족 음악. 그래서 African tribal music, improvisation은 즉흥 연주라는 뜻이고 그래. 그래서 이 즉흥적인 결과이다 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